Here we go.
다음은 MQTT 기반의 IoT 서버 플랫폼 성능을 측정하는 영상입니다.
MQTT 성능 측정은 직접 개발한 도구를 사용했습니다. 이유는 MQTT 측정할 수 있는 도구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원리는 한쪽에서는 특정한 토픽에 subscribe를 하고 다른 한쪽에는 publish를 해서 그 통과되는 데이터량을 시간별로 측정을 하는 겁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subscribe한 토픽을, 토픽에서 데이터의 수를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. 뭐 내려가는 곳에서 약 사천 티피에스 정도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지피유는 지금 사용량이 사십일 퍼센트, 사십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씨피유 개수는 사 코어예요, 이 장비는. 그래서 지금도 계속 측정을 하고 있고, 네, 최종적으로 약 백 초간 사백, 사천삼백 티피에스 정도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측정한 결과는 문서에 기록이 되는데요. 뭐 MQTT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, 어떤 토픽을 쓸 것인지 이러한 곳에 자료로 첨부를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성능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이제 제출하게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